은혜와 감동이 있었던 방송을 다시 한번 듣는 시간 리플레이. 이 프로그램은 포항극동방송 운영위원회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 극동방송 영천 운영위원 박현준 장로입니다. 날마다 포항 극동방송에서 나오는 설교를 들으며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는데요. 특별히 지난 방송 생명은 빛으로를 통해서 깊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포항제일교회 박영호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었는데요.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함께 바라보길 소망하며 그 방송을 한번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시죠. 리플레이!
설교 제목을 길게 하기로 유명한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인쇄소에서 지긋지긋했어요. 식자공이 옛날에 식자로 했잖아요. 이 식자 할 때마다 칸이 모자라가지고 막 쩔쩔맬 정도였습니다. 근데 하루는 원고를 받아보니까요, 그날따라 짧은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뭐가 빠졌나? 이 목사님 이럴 리가 없는데 전화했습니다. 목사님, 설교 제목 이게 맞습니까? 너무 짧은데요. 목사님이 The Lord is my shepherd. That's enough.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근데 그날 그 주일에 예배드리러 강단에 올라가서 주보를 보니까요, 설교 제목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아유, 이런 실수를 하다니. 그러면서 이 목사님이 이 글을 읽는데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걸로 충분합니다. 이 대목을 읽으면서 말을 잇지 못합니다. 목이 메입니다. 눈물을 흘립니다. 장내에 숙연한 침묵이 흐릅니다. 교인들도 그 눈물의 의미를 알아차리고 하나둘 울기 시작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걸로 충분한데, 사실은 이것만이 중요한데 불평하고 살았구나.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아직 아쉬운 것 있지만, 아직 못 받은 것 있지만, 그래도 우리에게 주님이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님 계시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이 한 줄이, 이 하나의 고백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울림을 주고 삶의 활력을 공급했는지, 고난의 하루를 견디게 했고 절망에서 일어나게 했는지 모릅니다. 비록 상황은 힘들지라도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먹을 거리로 만족하며 사는 하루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고난 많은 다윗의 삶이었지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한 줄에 다윗의 신앙 고백이 담겨 있는데요. 주님이 동행하시면 이미 충분하다는 이 말씀이 방송 가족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포항 극동방송 영천 운영위원 영천인포교회 박현준 장로였습니다.
은혜와 감동이 있었던 방송을 다시 한번 듣는 시간 리플레이. 이 프로그램은 포항극동방송 운영위원회와 함께합니다.